자, 이번에는 이제 순서쌍과 좌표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한테서 질문을 받았는데, 어, 이것도 상당히 재밌는 문제예요. 이렇게 문제가 여러분들 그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다 정리해주고 있죠? 한번 쭉 읽어보시고, 그 지금 여기 좌표를 한번 그려볼까요? 좌표를 한번 이렇게 선생님이랑 한번 살짝 한번 그려봅시다. 자, 그랬을 때 지금 점 A가요. 점 A가 A, B라고 돼 있어요. 그렇죠? 근데 문제 속에서 X축의 대칭인 점 B가 몇 사분면에 위치하고 있어요? 이 사분면에 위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B가 여기에 있다는 얘기겠죠. 그쵸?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이렇게 얘기하고, 그쵸? 그러면 A와 B는 당연히 X축의 대칭인 점이 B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A의 좌표는 이쪽에 있을 겁니다. 자, 맞나요? 자, B의 좌표는 여기 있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A의 좌표를 문제 속에서 뭐라고 했어요? A, B라고 했습니다. 그쵸? 근데 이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배웠어요? X의 값도 음수, Y의 값도 음수라고 배웠어요. 즉, A와 B의 부호는 서로 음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꼭 명심하셔야 돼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얘의 좌표는 어떻게 될까요? X축 대칭은 뭐의 부호가 달라진다? 자, Y 값이 올라가고 있죠. X는 그대로고, 그래서 Y 값만 서로 바뀌어지기 때문에 이 점의 좌표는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놔둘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이해가 됐나요? 자, 그리고 C의 좌표가 문제 속에서 마이너스 A, A 더하기 B라고 되어 있어요. 자, C의 좌표가요, 마이너스 A, A 더하기 B라고 되어 있는데, 자, 볼까요? 마이너스 A요. 자, 지금 보면은 여기에 좌표가, X의 좌표가 지금 A죠. 그쵸? 그럼 마이너스 A라는 것은 길이가 서로 같은 요 좌표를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을 겁니다. 맞나요? 자, 그리고 Y좌표, 즉 C의 Y좌표는 A 더하기 B라고 했는데 A와 B가 서로 음수라고 했죠. 음수라고 했기 때문에 자, 두 개 더해도 음수죠. 그렇기 때문에 Y의 좌표도 음수 쪽, 아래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우리는 C를 이렇게 놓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쵸? 요렇게 여러분들이 우리가 C의 좌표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게 여러분들 그 찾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자, 지우개 좀 잠깐 여러분들 찾고. <laughs> 예. 자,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들이 세 개의 점을 찾은 다음에 지금 문제는 뭐예요? 순서상의 좌표를 구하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이, 삼각형이 대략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우리가 그릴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물론 A 더하기 B가요. 그쵸? A의 길이가 이거고 B의 길이가 대략 이거기 때문에 두 개 더하면 이거와 이거의 길이보다 더 아래쪽에 더 가겠죠, 여러분들. 그림상으로 봤을 때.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문제 속에서 얼마라고 주어졌습니까? 자, 문제 속에서 이십사라고 주어져 있어요. 넓이가 이십사. 자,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여러분들 얘를 우리가 밑변으로 보면 되고요. 얘를 뭘로 봅니까? 이쪽을 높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요거의 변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b. 그쵸? 그러면 여기는 플러스 b. 맞습니까? 여러분들 마이너스라고 써있지만 실질적으로 마이너스가 더 양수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두 지금 점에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요 거리는 우리 보통 좌표가 삼과 일이 있으면은 길이 값 얼마입니까? 삼에서 보통 일을 빼죠? 물론 작게 빼도 상관없어요. 그쵸? 절대값을 씌운다는 의미에서. 근데 대부분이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뺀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좌표는 마이너스 b가 더 크기 때문에 마이너스 b에서 b를 빼는 요게 바로 우리가 밑변의 길이가 될 겁니다. 그쵸? 그리고 요게 바로 높이라고 그랬죠? 자, 높이 얘가 더 큰 값이에요. 자, 헷갈리면 안 됩니다. 역시 마찬가지 마이너스 a가 더 크고요. a가 더 작습니다. 그래서 높이는요, 마이너스 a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는 요게 바로 높이가 될 거예요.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밑변 마이너스 이비가 될 거고요. 높이 마이너스 이에이가 될 겁니다. 얘가 바로 이십사라고 문제 속에 주어져 있습니다. 자, 결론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가 되고요. 그리고 약분을 하고 약분을 하게 되면 최종적으로 갖는 값은 에이비는 십이라는 값을 갖게 됩니다. 맞나요? 자, 근데 문제 속에서 에이비는, 에이비는 정수라고 돼 있어요.
그럼 순서쌍을 여러분들이 다 찾으면 어떻게? 하나하나 찾으면 되겠죠. A가 일일 때 B가 십이고요. A가 이일 때 B가 육이고 A가 삼일 때 B가 사가 되겠죠. 맞습니까? 또요. A가 사가 되면 B가 삼이 되고 마찬가지 육이 십이 요렇게 될 겁니다. 됐나요? 근데 포인트가 뭐라고 여러분들? 정수라고 그랬죠. 그럼 정수라게 되면 여러분들 또 뭐가 있습니까? 요게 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즉 마이너스로도 계산이 가능하겠다는 얘기예요. 자, 선생님 일단 다 적어볼게요, 여러분들. 왜 그러냐? 왜 다 적냐면 여러분들, 그러면 학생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선생님 총 열두 개네요 라고 얘기하는데, 자, 기억납니까? 첫 번째 우리가 요게다 여러분들 포인트를 먼저 맞추셔야 돼요. 그 얘기는 이 나온 순서쌍에 이 값은 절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어진 조건이 둘 다 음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만족하는 정수는 총 여섯 개의 값을 갖는다. 이렇게 여러분들 답을 써주셔야 됩니다. 됐나요? 문제가 약간 난해하죠? 자, 난해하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한 문제라고 생각하니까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또 핀셋으로 만나 뵙겠습니다.